없다 없어.
맞아요. 테슬라는 아예 없어요. 저희들이 할 게 진짜 현재까지는 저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별로 테슬라를 좀 죄송하지만 별로 안 좋아하고 있습니다. <laughs>
부품 수급력으로는요, 독일차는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E클 이런 거는 일단 국, 국내에서 많이 팔렸어요. 많이 팔리다 보니까 재고가 있습니다. 아까 말했던 코오롱이나 한성, 뭐 큰 업체들이 독점 계약을 해서 많이 재고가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안 팔리는 차들 아니면 새 차들 이런 것들만 잘 없지, 웬만한 것들은 국내에 다 있습니다, 재고가. 그리고 만약에 없더라도 극히 일부인데 한 이 주에서 사 주면 독일에서 넘어옵니다.
맞아.
못 구하는 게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미국 차도 테슬라도 아까 말했지만 어차피 테슬라 모델이 몇 개 없어. 그러니까 웬만한 거 진짜 좀 크게 막 많이 먹은 거 아니면 왜 조그만 것들은 다 재고가 다 있습니다. 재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드 이런 것도 우리나라에서 많이 안 팔렸잖아요. 그러면 사실 재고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하지만 미국에서 시키면 다 있습니다. 다 와요. 못 구하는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많이 팔린 차들은, 미국 차들은 재고가 있는데, 근데 요새는 미국 차가 많이 안 팔리니까 이것도 사실 이거보다는 약간 세모에 가깝다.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 많이 안 팔렸기 때문에. 근데 제네시스 X는 뭐냐? 웬만한 부분들은 다 있습니다. 근데 간혹가다 하나씩 지금 없는 것들이 있어요. 뭐 몰딩도 없는 게 있고 반바가 없는 게 있고, 이게 차마다 돌아가면서 안 나옵니다. 현대기아 차는요. 어, 제네시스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신차가 나오는 것들, 요새 소렌토 엠큐포, 카니발 뭐 이런 것들이 부분도 안 나와.
맞죠.
한 두세 달씩 이상씩 기다려야 돼. 차주 막 항의 넣고 해도 안 돼. 진짜 애로사항이 있고요. 대신에 르노 삼성, 케이지엠, 그 다음에 쉐보레, 쉐보레 미국 차라고 하지만 한국에서 파는 것들, 그런 차들은 부품 수급이 웬만하면 잘 됩니다.
음.
일본 차들은 왜 세모냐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갈수록 너무 안 팔리고 있어요. 독일 차처럼 많이 안 팔리니까 이 일본 차들이 없어요.
음.
없으니까 재고도 안 갖다 놔. 요새 닛산차, 인피니차 이런 건 부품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일본에서 옵니다. 근데 렉서스 같은 경우는 많이 팔린 차들은 재고가 좀 있긴 한데요. 혼다도 옛날에 있는 것들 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안 팔린 차들, 오래된 차들은 재고가 없어서 일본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근데 가져오면 다 있습니다. 일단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구독 안 누르신 분, 좋아요 안 누르신 분, 댓글 안 누르신 분도 있죠.
뭐하노? 지금 눌러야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이제 판금 강도로 쳤을 때, 판금 강도로 쳤을 때 우리 반장님이 얘기하고 왔는데, 포드 철판 이거 막 때려박은 차들 있잖아요. 미국 차는 진짜 단단합니다. 쉐보레, 지엠 이런 차들은 진짜 단단해요. 왜냐면 철판을 엄청 두껍게 쓰거든. 어, 단단합니다. 근데 안전하다는 게 아닙니다. 단단하다는 겁니다. 찌그러졌을 때도 잘 안 찌그러지고 펼 때도 잘 안 펴져요. 근데 그게 비슷한 수준이 독일차랑 미국차, 포드, 지엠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제네시스하고 렉서스도 반장님은 이제 거의 뭐 독일차만큼 비슷하다고 그 많이 단단하다고 하는데, 뭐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제네시스하고 렉서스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고요. 혼다, 어코드나 이런 차들은 그랜저랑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코드는, 어코드나 그랜저는 좀 안 단단하고, 렉서스나 지팔십이나 지브이팔십 이런 것들은 좀 단단해. 포렘도 그렇고 디엔다도 그렇고.
이해가나?
네, 이해갑니다.
쉽지?
일타 강사 맞네요.
잘하지?
<laughs> 엄청 잘합니다.
괜찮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도색 비용. 도색 비용 네가 얘기 좀 해줘라.
도색 비용은 뭐 색상 따라 차이가 나는 게 맞고요. 이렇게 적어놓은 건 맞는데 뭐 빨간색, 뭐 노란색, 파란색 이런 거는 안료값이 엄청나게 비싸다 보니까 요새 근데 또 이제 페인트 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한 뭐 일 년에 한 사십 퍼센트 계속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일단은 색상 따라 차이 나는 거는 이제 맞는 거고, 뭐 흰색, 검정색 이런 건 좀 싸고, 뭐 저는 그 정도까지 <laughs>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지금 독일차 미국차 비교를 하라 그러니까. 자, 일단 결론적으로 요, 요거는 차종마다 차이가 나는 게 크게 아닙니다. 어, 국산차는 조금은 싸요. 뭐 아반떼 이런 것도 좀 싸게 해드립니다. 하지만 제네시스급으로 가면 우리 클리어를 똑같은 거, 거의 똑같은 거 쓰지 다른 거 안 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들어가는 재료가 똑같습니다. 판금하는 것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래서 독일차, 미국차, 제네시스, 일본차 이런 것들이 비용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도색 비용, 판금 도색 비용 차이는. 근데 색상마다 다릅니다. 제네시스가 만약에 새빨간색이고 펄 색상이에요. 그러면은 뭐 미국차, 뭐 링컨 그냥 흰색 그런 계열보다 제네시스 빨간색 펄 색상이 도색 비용이 더 비싸요. 그러니까 수입차하고 도색 비용이 무조건 훨씬 더 비싼 건 아닙니다.
음.
근데 공장들마다, 정비공장들마다 뭐 다 다르니까요. 다른데 판도색 비용을 국산차는 좀 적게 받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 공장 기준으로는 사실 비슷한 재료를 쓰기 때문에 저는 색상마다 차이가 나는 거지, 엄청 빨간색, 파란색, 막 센 노란색, 막 완전 펄 색상 이런 것들이 저희가 차이가 나는 거지 차마다 차이가 안 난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잘하나?
<laughs> 좀 더 잘합니다.
<laughs> 그럼 이거 이번에 잘 좋으면 또 다음 것도 또 제가 일타 강사로 또 나서겠습니다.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막 제대로 막. 자, 그리고 이제 정비 비용은 정비가 사람들이 또 궁금해. 요거는 뭐 보험했을 때 상관없다, 도색 비용은 상관없는데 정비 비용, 정비는 저희 전문이 아닙니다.
아, 음,
그래서 제이에이치 모터스 사장님하고 제가 전화해가지고 이 독일차, 미국차 사실 좀, 좀 알거든요. 이 미국차가 사실 좀 힘들어.
어, 음.
이게 정비하기 좀 힘들거든. 차도 크고 막 올라가기 힘들고 정비하기 힘들어. 네, 이런 비슷한데 요거 한번 전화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이에이치 모터스 사장님 나오세요. 네, 제이에이치 모터스에 왔습니다. 전화통화 안 하고요. 그냥 발로 뛰어서 왔습니다. 이렇게 벤츠, 아우디 수입차 위주로, 국산차 위주로 또 하는 공장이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주제가 그겁니다. 독일차, 미국차, 테슬라나 그 다음에 뭐 지엠, 그 다음에 포드, 그 다음에 일본차하고 제네시스하고 비교를 하는데, 일본차는 고장 안 난다고 얘기를 했어.
포드. 예.
독일차, 미국차, 그 다음에 현기차 뭐 이렇게 비교해갖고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독일차가 더 고장이 많이 나는지, 미국차가 고장이 많이 나는지.
차는 고장률로 따지고 보면 이게 비중마다 틀린데 미국 차, 캐딜락, 링컨, 포드 이런 차들은 대대적으로 그렇게 큰 고장률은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보통 가솔린 위주로 좀 많이 만들었고, 그 다음에 우리 독일 차나 이제 독일 삼 사 같은 경우에는 디젤도 이제 병행해가지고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는 고속도로를 좀 위주로 많이 뛰는 차종이다 보니까 잔잔한 고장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그렇죠.
독일차가 좀 더 많은 것 같네, 미국 차보다. 그게 디젤이라서 그래요?
그
아니면 뭐 같은 가솔린이라고 치면
굳이 디젤하고 가솔린을 두고 제가 평판하기는 그렇고, 이게
아니더라도 그러면 미국 차보다 독일 차가 조금 더 그러면
그러니까 내구성으로 보면은 제 느낌인데 솔직히 독일이 좋긴 좋아요. 근데 꼭 보면은 특성이 있게끔 이게 하자가 있는 부분들이 꼭 있더라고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물순환구가 좀 결함이 많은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저 벤츠 이제 디젤이나 이런 차 같은 경우에는 또 저 엔진 오일 누유라든지 안에 있는 뭐 센서들이 좀 고장률이 좀 제법 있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벤츠를 한가 얘기하면은 thermostat이라든지 워터 펌프 그런 쪽으로, 그런 쪽으로 좀 취약하게 하는 점이 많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물순환구 호스, 보조 탱크 이런 것들이 좀 하자율이 많더라고요.
그럼 미국 차들은 사실 잘 안 팔려서 안 들어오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보면은 고장이라고 할 것보다는 이제 소모품성이 미국 차보다는 독일 차가 조금 더 자주 주기가 온다.
네. 네, 그렇죠. 주기가 좀 더 대대적으로 좀 빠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판매량도 원체 작기 때문에 뭐 저도 뭐 노틸러스, 그 다음에 캐딜락, 뭐 크라이슬러 이렇게 들어오긴 들어오시는데 크게 고장난 거는 솔직히 저는 못 봤던 것 같습니다.
맞지. 어, 에스컬레이드 이런 것들은 차 크잖아요.
예, 예.
그런 것들은 몇 번 들어와 있던데 그런 것도 고장이 잘 나요? 잘 안 나요?
에스칼레이드는 그냥 손님들이 소모품들만 교환하러 주기적으로 오시는데, 그 다음에 이제 부품들이 없다 보니까 직구를 하든지 또는 저희들이 좀 싼 사이트 보시면 아마존 또는 뭐 알리 이런 쪽에서 제가 주문을 해서 이제 수리하다 보니까 거의 대놓고 주차를 해 놓으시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어, 크게 고장이 안 나네.
그래서 그런 차들을 보면 수리를 오래, 오랫동안 우리가 보관하고 좀 고장률이 많다 생각하는데 부품이 없어서 그렇게 대놓을 뿐이지 크게 고장나는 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면 괜찮네.
예, 차 괜찮아요. 그거는.
아시다시피 제네시스는 고장 잘 안 나잖아.
제네시스는 진짜 없죠, 아예.
맞죠?
근데 요즘에 좀 이슈가 됐던 부분이 뭐냐면 지금 나오는 제네시스가 저 에어컨이 안 되는 경우가 제가 한 다섯, 여섯 대 정도 봤습니다.
아, 어, 맞지. 맞지.
거기 그렇죠.
그래가지고 보증수리 막 보증수리 가라 했지.
보증수리 없으신 분들은 그 이천이십 년도 초에 나오신 분들은 초기에 빨리 그 현대 가셔가지고 그 evaporator라는 게 있는데 evaporator에 거기 누설이 많다 해가 지금 에이에스가 지나서 이제 비용이 백만 원 이상 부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빨리 가가지고 에이에스 좀 남아 있으면 그 한번 점검을 받아주시기를 저는 권합니다.
자, 지팔십 타시는 분들 주목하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테슬라는 사실 수리할 게 없잖아요.
음. 음. 테슬라는 솔직히 저 아직까지 접 안 해봤습니다. 접 안 해봐서.
수리를 뭐 거의 할 게 없으니까.
예, 예, 화...
그거는 뭐 브레이크도 안 밟고 엔진오일도 없고 <laughs> 소모 뭐 없다 없어.
맞아요. 테슬라는 아예 없어요. 저희들이 할 게 진짜 현재까지는 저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별로 테슬라를 좀 죄송하지만 별로 안 좋아하고 있습니다.
<laughs> 당연하지, 먹고 사는 문제인데.
<laughs> 그건 맞습니다.
자, 자, 아무튼 그래서 결론은 차는 독일차가 좋지만 소모품성이 뭐 미국 차보다는 독일차가 좀 많이 좀 교체 주기가 더 빨리 오는 것 같다.
그건요. 음.
근데 대신에 이제 또 미국 차는 우리나라에서 막 잘 안 팔렸으니까 사실 비엠더블유 벤츠는 되게 많으니까 비교군이 많아요. 근데 미국 차들은 사실 많이 안 팔린 것도 있어서 뭐 정확한 정보가 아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비사가 매일 저희 몇 년 있으면 한 카센터 한 이십 년 했죠?
저는 한, 한 십구 년 차 됐습니다.
십구 년, 한 이십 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느낀 걸 얘기하는 거고요. 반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반박하시는 분들 니 말 맞음.
네.
<laughs> 네.
반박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뭐, 정비는 얘기로 하면 끝도 없습니다. 그건 반박하셔도 괜찮습니다.
맞습니다. 본인이 느꼈을 때는 네, 독일차보다 미국차가 고장률이 좀 적었다 이렇게 하면서 영상 이어갑니다. 자, 이어갑시다. 잘 듣고 왔죠? <laughs> 자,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거나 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댓글 달아드릴 거고요. 다음에 또 분위기 좋으면 또 다음에 영상도 또 다른 것 컨텐츠도 이렇게 일타 강사 또 나설게요. 그리고 업자분들도 있고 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반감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사실 웃자고 하면서 어바웃으로 어느 정도로 말씀드린 겁니다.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차 종마다 케바케가 되게 많고요. case by case가 많으니까 어느 정도 이 정도가 통용이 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악플 다시는 분들 무관심보다는 악플이 낫습니다. 악플에 단련돼 있으니까 뭐라도 달아보십시오. <laughs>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타 강사 봉 강사였고요.
보조 강사 포털이었습니다.
<laughs> 안녕.